진아나! 이야기!
이참에 너에게 임무를 줄게.
임무요?
난 못 가게 됐으니 너가 이 녀석을 안전하게 호위해서 성지로 가는 거야.
네?
가서 선별 시험을 치르게 하면 돼. 이게 너의 임무야. 알겠지?
나 내일 이 마을에서 떠나기로 했어.
네가 우리한테 어떤 의미인지 알면서. <laughs>
내일 같이 나와서 다리를 배웅해주자.
싫어.
어, 고비는 미안해. 못 데려왔어. 인사시켜주려고 했는데.
아니야. <laughs> 괜찮아. 너라도 와준 게 어디야.
그래도 고빈 많이 미안해하는 것 같더라. 표현을 못할 뿐이지.
어,
어? 고빈?
와줬구나, 고빈.
너 생각해서 온 것도 아니고 그냥 희정이가 와달라고 해서 온 거다. 별 의미 없...
전하고 싶은 건 그게 아니지?
응? 할 말이라도 있어?
때린 건 미안했다.
아, 나야말로 미안해. 내가 생각해도 통보는 아니더라.
그래, 너도 잘못했어. 나도 잘못했고.
나도 너희가 소중해. 너희들에게는 미안한 짓을 저질러버렸지만.
어?
해야 할 일이 모두 끝나면 꼭 돌아올게.
해야 할 일이라는 거
응?
꼭 해야 하는 거냐? 정말 그냥 네가 그리울 수도 있지 않냐. 친구니까.
미안.
어?
꼭 해야 하는 거야.
그렇게 진지한 표정으로 말하면 <laughs> 할 말도 사라지네.
진지해 보였어?
<laughs> 여태까지 중 제일 이렇게 웃는 것도 마지막일까?
마지막 아니야.
어?
꼭 빨리 모든 거 정리해서 돌아올게. 그때 돌아오면 같이 곰탕 한 사발이 먹자.
<laughs> 왜 항상 곰탕이냐?
맛있잖아.
<laughs> 그렇긴 해.
<laughs> 어,
어쨌든 잘 다녀와라.
그래, 고마워.
무사히 다녀와.
우리 선물도 꼭 사오려구나.
다리가 없으면 마을 분위기는 누가 띄워주나?
그리울 거다, 달.
남자가 돼서 돌아와라.
돌아올 땐 멋진 청년이 되겠네. 기대돼.
잘 다녀와! 모두들.
뭐야? 나 부른 적 없는데.
쉿.
<laughs>
감사합니다. 잘 다녀올게요.
이제 슬슬 출발할 겁니다. 인사는 그 정도면 됐죠?
충분해.
따라오세요.
안녕!
무사히 다녀와!
무사히 모든 걸 지킨 채 돌아오자. 돌아와서 모두를 맞이하자.
아유, 아침부터 사람도 많어라.
그러게요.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자네는...
저 혹시 그 노란머리 분은 어디로 갔나요?
다리를 말하는 겐가?
그 녀석이라면 진작에 마을 바깥으로 나갔는데?
뭐라고요?
아마 멀리 못 갔을 거예요. 일행이시면 따라가 보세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신세졌어요.
우리 이제 어디로 가?
뭐 말하면 아시나요?
대충?
아...
지도 준비성이 철저하구만. 알고 있었지만.
주원마을은 북방 외곽이라 선별시험장이 있는 귀살대 성지로 가려면 조금 걸립니다.
성지라 꽤 멀리 있겠네.
그래서 최단 루트로 간다 하면...
그것까지 준비해온 거야?
저희는 앞으로 상광마을, 운야마을 총 두 가지를 중계 거점으로 지나가야 합니다.
상강 운야? 어디서 많이 들어본 마을인데 기억이 안 나네.
그리고 항구에서 배를 타서 성지까지 이동 후에 애송... <clears throat>
방금 애송이라 하려 했지?
다리씨는 선별시험장으로 이동되실 겁니다.
아, 꽤 걸리겠네. 벌써 피곤하다.
저기!
응?
뭐야?
아직 안정을 취해야 할 텐데 왜 일어난 거야?
다리씨 맞나요?
맞긴 한데.
저를 제자로 받아주세요.
응? 제자?
제자가 되고 싶습니다.
잘못 들은 건가? 다시 말해줄 수 있냐?
다리씨 제자가 되고 싶습니다.
그래. 잘 들은 게 맞네.
아는 분인가요?
잘 알면서 모르지?
제자로 삼아주신다면 제가 평생토록.
아니, 뭐라 그래야 되지? 난 아직 기사대원이 아닐 뿐더러.
괜찮습니다.
일단 알겠어.
정말인가요?
그래. 환자가 처절하게 뛰어왔는데 마다하면. 야! 뭐야? 왜 이래?
이건 탈수 증세 같네요.
탈수?
본인이 지치는 것도 모르고 몸을 혹사시키면서 뛰어왔나 보군요. 웃기네요. 여기 놔두고 갈 건가요?
아니, 어딘가 잘 곳 없나?
그럼 오늘은 여기서 지내죠.
응? 우와, 개빨라.
이럴 줄 알고 생존용 도구들을 많이 챙겨왔거든요.
준비성 대단하네.
슬슬 밤이 될 것 같기도 하고 이곳은 들짐승이 많으니 오늘은 여기서 잠을 청하도록 하죠.
오케이, 알겠어. 일단 이 녀석을 눕힐게. 자, 날 구해줬던 사람이 내 제자라니. 기분이 이상하네. 아, 어깨에 힘이 너무 들어갔다.
응?
어깨에 있는 힘을 빼면 좋을 것 같네.
주무시는 거 아니었나요?
어? 아, 그냥 도중에 잠이 깨서?
그렇군요. 그래서 어깨에 힘을 빼라뇨?
네가 쓰는 호흡은 어깨에 힘이 들어가면 모든 자세에 힘이 쏠려서 흐트러져.
응?
힘이 쏠려 흐트러진다는 것은 그야말로 완전한 호흡을 사용해 공격을 적중시키더라도 그 피해에 미미할 거란 소리지.
효과가 미미해지면 혈기는 죽지 않아.
그렇군요.
어깨에 힘을 빼고 다리에 조금 더 힘을 실어봐. 그러면 훨씬 쉬워질 거야. 나중에는 너가 알아서 바뀔 거지만.
말씀은 감사하지만 전 당신에게 제가 무슨 호흡을 사용하는지 얘기를 해준 적이 없습니다만.
그치? 아니야, 스승, 호빈 씨가 말해주셨어.
그런 것까지 얘기를 해주셨다고요? 뭔가 이상한데.
갑자기 졸리네. 어우, 자러 가야겠다.
하, 어깨에 힘이 들어간다라. 어깨에 힘을 빼고 다리에 힘을 줘서. 하! 아, 정말 말하는 대로 하니까 검로가 더 날카로워졌어. 이 호흡은 내가 만든 호흡인데 어떻게 나보다 잘 이해하고 있는 거지? 대체 정체가 뭐야?